자, 오늘은 제 취미 중에 하나가 캠핑인데 오랜만에 캠핑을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캠핑장 장소는 선택적 고립이라는 캠핑장이고요. 예약하기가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운 좋게 잘 돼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그러면 여기다 치고 이쪽에다가 밥 먹고. 착, 착, 착. 붙인다 이렇게? 어? 이제 말을 해. 너도 말.
응. 뭐 하세요?
루프 설치요. 이게 제일 힘드네. 루프 설치.
안 하면 되잖아요.
아, 해야죠. 요즘 송화가루가 많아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그거 조금 가려진다고 다 가려지는 거 아닌데요? 그냥 간지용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게 있어요. 천장 지붕이죠, 지붕. 또 얘 쓸 때 되면 또 써야 되잖아요, 저희가.
쓸 때 하면 되잖아요.
아니죠, 이제 오늘 해봐야죠. 할 때 해봐야죠.
그러니까 해보고 싶은 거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지. 또 그때 가서 또 막상 필요할 때 헤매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하, 하는 방법 알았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피칭을 다 끝냈고요. 이제 쉴 겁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밥을 먹을 예정이에요. 아... 캠핑 오면 뭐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별거 안 합니다. 도착하면 피칭하고 좀 쉬었다가 밥 먹고 유튜브 같은 거 좀 보다가 자고 아침에 일찍 퇴실을 하는 편이에요. 사실 저는 캠핑을 코로나 때 시작을 했는데 나갈 데가 없으니까 피칭하는 걸 좀 재미없어 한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캠핑이 취미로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텐트 치고 이러는 것들이 좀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지하에만 있으니까 해를 볼 일이 많이 없어요. 캠핑장 보통 피나 이런 산 같은 데 있어서 초록색도 많이 보고 아무튼 좋습니다. 저는 좀 이제 쉬다가 밥 먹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저녁 먹을 준비를 할 거고요.
일단 오늘 메뉴는 미나리 삼겹살입니다. 다이어트 중이긴 한데 캠핑이니까 먹고 운동 더 많이 하도록 할게요. 미나리를 씻어보도록. 미나리 그냥 다 씻어 이거? 그럼 상추를 줘. 내가 상추를 닦을게.
가위.
음. 우중캠까지 완성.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 아직 매너 타임 중이에요. 여덟 시부터 매너 타임이 끝납니다. 공기가 좋아서 일찍 일어났어요. 귀여운 친구, 그렇지 않은 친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캠핑장 아침 시간. 멍 때리기 딱 좋아요. 저는 멍 좀 때리다가 철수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철수 끝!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고! 장비 정리까지 끝!